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날씨 속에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45분 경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황인범 공을 빼앗습니다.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이재성 좋은 드리블입니다. 가운데로 넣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제쳐냈고 낮은 크로스 슛! 골! 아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이야, 아깝네요.
골이 취소됩니다. 빨리 걷어내고 싶을 텐데요.
이재성, 황인범, 이재성 오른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슛! 흘러나왔어요. 박용우. 자, 역습 기회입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가나요?
때립니다.
있어요!
흘러나옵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로빙 슛! 여기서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대한민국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멋진 볼 컨트롤로 침착하게 볼을 뽑았습니다.
아, 좋은 판단으로 아주 차분하게 멋진 로빙슛을 보여주네요.
The goal scorer for South Korea after 23 minutes is number 20.
1대0 경기에 불이 붙습니다.
이렇게 골을 넣으면서 이제 주도권 가져왔거든요. 앞으로의 경기 운영도 여유가 좀 생기겠죠.
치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슛!
아우!
수비를 뚫어내고 슈팅까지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밀고 들어가서 슈팅까지 시도해봤습니다.
골킥을 뺏었습니다. 박용우, 황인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황인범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이야, 흐름 좋아요.
크로스 갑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전진합니다. 황인범 오른쪽 잘 봤습니다. 패스 받아냅니다. 제치고 나갈 수 있을까요?
만들 수 있나요?
뚫어봅니다. 제쳤습니다. 슛!
아,
돌파 이후에 슈팅까지 연결했는데요. 아쉽습니다.
개인기로 잘 파고들었습니다.
정우영, 황인범, 정우영, 정교한 드리블, 정우영, 크로스 올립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가운데로 치고 들어갑니다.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전반전 점수는 1대 0입니다.
리드도 리드지만 전반전을 무실점으로 마무리했다는 게 크다고 봅니다.
Volunteers for each block, please report to the staff room immediately.
후반전에도 수비를 잘 유지하면서 기회가 있을 때 몰아붙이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1대 0으로 전반전을 마칩니다.
And there they are. Please welcome our players, everyone.
후반전 45분입니다. 대한민국 현재 1대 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정승현, 김영권, 박용우. 패스 받고 황인범, 정우영, 이기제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드리블합니다. 그대로 크로스.
아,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스로인 끊었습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측면에서 공을 받습니다. 절묘한 위치. 쳤습니다. 슛! 아, 이걸 막네요. 잘 막아냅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예, 이게 오늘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일단 걷어냅니다. 박용우. 왼쪽 잘 봤습니다. 정우영, 황인범. 때리나요? 슛! 흘러나왔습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안으로 넣습니다. 슛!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두 골 차로 도망갑니다. 네, 슈팅도 좋았습니다만 볼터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득점 루트를 미리 생각해둔 덕분에 멋진 골이 나왔네요.
The goal scorer for South Korea after 62 minutes is number 20.
대한민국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2대 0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정승현, 황인범, 황인범, 황인범 왼쪽으로 전진합니다. 역습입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빠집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대한민국 방금 수비는 정말 쉽지 않았는데요. 잘 막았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아, 끊어짐 슛!
이야, 몸을 던져 골을 막아냈습니다. 결정적인 수비예요. 여기 중요한데요.
박용우, 이기제, 정우영.
여기서부터는 이제 압박이 거세지는데요.
파울이 아닙니다. 자, 왼쪽 봤어요.
오, 좋아요.
기회입니다. 황인범 드리블 돌파 시도, 하지만 막혔습니다. 박용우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찬슛! 멀리 보고 길게 패스합니다. 황인범 왼쪽으로. 아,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경기의 변화를 가져갑니다. 제공권이 있는 선수가 교체로 투입됐습니다. 전방으로 공을 띄우겠다는 것 같은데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네, 의도는 확실한 거죠. 적극적으로 공을 올려보낼 겁니다.
띄워서 패스.
이건 옵사이드죠.
다시 한번 선수를 바꿔줍니다.
경기 시작부터 열심히 뛰었거든요. 이것은 피로 누적으로 인한 교체라 생각됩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슈팅! 김상규 선방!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대한민국 이제 무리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김영권. 경기 끝났습니다. 대한민국 승리를 차지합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대한민국으로서는 측면 공격을 굉장히 자주 시도했어요. 이야, 이래서 전술이 중요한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중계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
Hello attendees, this is a lost children's announcement. With the